<coughs> 어, 씨발 감기병. 가볼까 오랜만에. 어머 씨발, 야 어찌 말. 아니 그니까 안 잡을 거면 돌리지 말라니까 씨. 아니 와 짜증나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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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 방송 할까 그냥 개빡치네. 아. 빠오 대한민국 봉고차 납치 사건. 목표기면 안 뺏어 자지. 노텔인데 이거 운영 어떻게 하냐 이거. 아, 빨리 애쉬 자지. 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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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하면은 여러분들 오디오는 맨날 비어요. 아 lag, 아 씨발 lag, 아 lag 왜 이렇게 걸리냐 근데? 아 lag 씨발, 아 lag이 왜 이래. 여러분들 죄송해요. 이거 이거 방송 망했네 씨발. lag 걸려가지고 씨발. 아 이거 lag만 안 걸렸어도 씨발 고추 자르는 건데. 아 lag이 너무 슬슬 키가 잡아야 되거든? 밀게요 이거 그냥. 잡았죠? 아 보호막 생각 못했다. 아 보호막 생각 못했다. 법적으로 이거 안 될 텐데. 쟤 이거 감당 되나? 이제 안 보인다 얘. 안 죽을 것 같은데. 안 죽어 안 죽어. 아, W 돌고 해야 되거든? 잠깐만 기다려봐 여러분. 이거 점화 돌면 무조건 이거 점화 까발까발 립밤. 저 어떻게 이거 점화 돌거든? 아 씨발 이동기가 몇 개야. 어디 어떻게 잡아 이 새끼 씨발 황수 개구리. 아야 그따구로 할 거면 니네 집 가 그냥. 빡빡이 들어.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그거 잡았어. 개병 잡았다고 몇 번에 말해 미친놈아. 아 다이버 치면 개꿀인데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감당 돼?
제압되었습니다.
잡았는데? Minion minion minion! 와 minion 이 새끼 진짜 진짜 minion이네 그냥. 잡았거든?
적을 처치.
나 죽긴 했어 이거. 아 까비. 근데 갈리오 궁 진짜 사일러스 궁이었네. 방금은 궁 맞아가지고 그냥 째꼈으면은 그냥 맞짱. 라인 밀어주면 난 고마운데 그 라인 왜 미냐. 그냥 막타하면 치지. 나 가면 어차피 대포라인이어서 다 받아먹을 텐데. 저런 디테일이 아쉽네. 아 저는 안배사 친구. 이거 다 받아먹잖아. 이거 왜 민 거야 굳이. 감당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질게. 빠지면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 싸가지 없네 이 새끼 그냥 딜량이. 내가 위에서 똥꼬 빼면서 감당이 안 되는 플레이는 하지마.
아군이
아 근데 월식이 너무 사기야. 아니 씨발 아니, 효율이 너무 좋아. 제 챔피언이랑 월식이. 원식이 형 보다 원식이 형. 아니 월식이랑 너무 잘 맞아. 아, 월식이랑 너무, 아니 월식이랑 너무 상응한다니까 저거. 너무 좋아 챔피언. 아, 빨리. <laughs> 조이가 좀 해주나 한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.
잡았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신발이라서 잡을만한데 이거? 존나 내리네. 병신 가는 나봐봐. 부시 플레이를 좀 할 필요가 있겠는데 이거? 이 빠지면? 이 빠지면? 이 빠지면? 가자.
정의로 심판하겠다.
잡았거든 이거? 풀 빼도 죽어. 아 씨발 이걸 또 못 잡으면 왜 이렇게 내려 이 새끼를. 이동기가 씨발 다리도 치러가지고 뭐 하는 거야. 3대1도 못 이기면 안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 나이스. 잡아줘야 돼. 이거 내가 이거 사주거든? 야 이거 버텨볼게 그냥. 뺄게 뺄게. 아 존나 세네 그냥. 빡빡이. 아 이거 어떻게든 버텨볼라 했는데.
희망을 전파하리라.
아 좆됐다. 아 병신 씨발. 아 이거 씨발 아니 RS 다 빼고. 아 그래. 아 씨발 아니 RS 3명. 야 3명 빨아줬어. 이거 RS 해줘야 돼. 이거 3명 빨아줬다고 해줘야 돼. 아 이거 RS 해줘봐. 나 3명 빨아. 어 타프사 타프사 타프. 지금 가주자. 이거 하자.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. 와봐 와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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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공 쓰는 거는 안 좋은데? 안배사야? 아 근데 씨발 이거 씨발 제라스 서포트 개쓸모없다 그냥. 원딜을 못 지켜줘. 가줄게.
적을
아 나이스. 용 가자 용 가자. 나이스. 좋았다. 개병신. 이게 가렌, 이게 가렌으로 씨발 붙어주긴 할게. 안배사 어차피 안배사 탑 밀 것 같던데. 마 헬멧? 궁? 나이스 궁. 아 궁 좋았다 이거. 아 까비. 아 예측 좀 하자. 까비 까비. 조용히 봐줄게. 뭐야? 뭐야 얘? 가자 가자. 뒤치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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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신 박준태가 왔다면 내가 박준태. 궁 받았거든? 해봐. 서비 이거 맞았다. 슈. 아 내가 살려줘. 해봐. 파이팅 해볼래? 나 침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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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았어. 침묵 박았어. 가라 가라 가라. 가라 가라 만든 배상이다. 개병신. 방금은 제가 좋았죠? 방금 제가 비에고 문 다음에 이쪽으로 가가지고 뒤치기 세라핀 뒤치기 하고 비에고 뒤치기 하는 클래스가 좋았죠 이거? 아 좀 빼, 아 좀 빼라니까. 아니 뭐 그런 거 왜 하는 거야. 아 빼야 되는데. 아니 병신들인가봐 얘네 그냥 좀. 아 피할게. 피했어.
아, 나 병신들 왜 자꾸 들어가. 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해보자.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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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 아, 씨발, 궁 잘못 찍었다. 개 병신 박준다. 개 궁이다. 개 병신 씨발. 3년 궁이었으면 잡은 건데 개 궁이다. 개 병신 씨발. 아, 너무 흥분해가지고 궁 못 찍었다. 이거 가자. 이게 운이거든. 얘들아 와볼래 일단? 나 top 밀면 돼. 빼, 빼, 빼. 아, 제발 빼. 아, 너무 깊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너무 깊어. 왜 이렇게 흥분하는 거야 지금. 아, 진짜 병. 이거 먹고 집 갔다가 이거, 아, 씨발, 조이 똥꼬탈 개 씨발. 시야 잡아야 돼. 우리 사용이야 얘들아. 아니 얘네가 너무 그냥 킬 먹었다고 존나 깝대 앞에서. 아니, 쳐 그냥. 안베스텔, 안베스텔, 안베스텔. 아, 사일러스 병신 또 지랄하네. 끊었거든. 여기 봐줄래? 잡았어. 야, 가려. 애쉬 봐줘야 되는데 이거 애쉬. 나 못 잡아, 나 못 잡아 얘네. 나 못 잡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봐줘봐. 침묵이야, 침묵이야, 침묵. 가라 가라 개 병신 씨발. 이게 가렌이다 개. 이게 씨발 내 가렌 원투 쓰리컨데 후지로 물리는 사람인데 개 병신 진짜 연들아. 내가 우선 따르라고 그냥 진짜 마냥.
남.
아, GG. 아, 힘들었다. 나 못하면서 자꾸 씨발 못하는 사람이 10년간이나 무섭다니까. 그러니까 이게 제 가렌이 방금 여기서 보셨지만 가렌 여기서 애쉬랑 애쉬 나 못 잡은 거야. 이게 가렌이야. 개 병신 씨발 개. 그러니까 아 씨발 이거 왜 이래 이거. 아 씨발. 아 왜 이래. 아 존나. 아 진짜. 아 진짜 아파. 잠깐만. 아 씨발. 아 잠시만. 아 진짜. 아니 이거 찐, 아 잠시 이거 찐텐으로 잠깐만. 아 씨발 이렇게 하면 되구나.